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코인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코인 기자 코기자입니다. 여러분, 단돈 10만원으로 해외에서 크루즈 여행을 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시바이누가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따라 다음 주자인 이더리움과 밈코인에 관심이 쏠리고 있죠. 더불어 5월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시바이누로 인생 역전하기 아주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시바이누 차트를 볼까요? 시바이누가 최근 약세를 보이고 있죠. 가격이 크게 변동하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점은 출시되고 나서 평균치보다 가격이 하락한 두 구간입니다. 이때 비트코인이 하락세를 거치면서 영향을 받은 두 구간에서 매집 현상이 일어나고 추후에 상승할 힘을 모으고 있죠. 그리고 작년 11월부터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 소식과 함께 상승선을 그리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동향으로는 평균가에서 크게 움직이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지만 비트코인 반감기와 이더리움 현물 ETF 소식이 나온다면 이전 매집 구간대에서 비축해둔 상승력과 시바이누가 차근차근 소각량을 늘리면서 공급을 줄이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런 현상들이 겹치면서 다음 매물 구간인 0.02원 선까지는 쉽게 뚫고 100배인 1원 구간도 생각해 볼만 하다고 봅니다. 이런 시나리오대로만 진행된다면 인생 역전 못할 거 없죠. 그러고 남는 돈으로 크루즈 여행 가능하다고 봅니다. 인생 역전 신분 상승의 꿈 못 이룰 거 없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바이누가 반등할 수 있는 상승 재료들을 가장 최신자 정보들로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건 오늘 시바이누 공식 매거진을 가져와 봤습니다. 시바이누의 ETF 상장을 예고하는 게 헤드라인인 걸로 보이죠. 다음은 여러 고래들의 매집 움직임이 포착된 정황을 가져와 봤습니다. 또 파인더스의 분석가들이 예측한 시바이누가 제로폴 현상을 일으켜 소수점 자리 하나씩 소거하며 같이 상승한다는 분석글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시바이누와 함께 폭발적인 반등을 노리는 오늘의 추천 코인 공개를 해볼 예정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새해 갑진년 기념하는 의미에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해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해 주시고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URL을 눌러주시고요. 9번 코기자 소통방 입력해 주시고 구독 버튼 인증해 주시면 연락주신 100분 추첨해서 30만원 상당 투자 지원을 드리려고 합니다. 코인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께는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연락주시는 거 절대 손해는 아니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상품 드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받으실 분의 성함과 연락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코인 정보 긁어 모아서 혼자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 수도 있는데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유입 시청자, 구독자 수를 늘리려는 이유가 있습니다. 대학생 때 처음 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트레이딩에 뛰어들었을 때는 저 또한 코인 정보 하나도 몰랐고요.
차트 보는 기술 또한 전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은 돈으로 수익 차근차근 내면서 큰 돈을 만졌을 때 이 쉬운 게 뭐라고 그렇게 고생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코인 트레이딩을 무기로 유튜브를 키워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자료, 차트 해석법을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필요 없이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다면 바로 오늘 영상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기자 코기자입니다. 먼저 말씀드린 시바이누에서 발표한 매거진 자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라인은 앞에 말씀드린 대로 언제 시바이누가 ETF 상장을 할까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고요. 매거진의 중요 내용으로는 첫 번째로 시바이누의 ETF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예상하는 글과 다음은 시바코업이라는 웹3 기반의 시바이누 멀티버스, 그리고 암호화폐 기술을 위한 커뮤니티를 발표했다는 내용으로 볼 수 있겠네요. 앞에 글 다시 보시면 시바이누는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이더리움은 현물 ETF 상장의 다음 주자이지만 우리도 여기서 멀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며 강세장을 예상했습니다. 이어진 다음 글인 시바코업을 설명하는 글에서는 시바코업에서 핵심으로 생각하는 몇 가지의 카테고리를 뽑았습니다. 설계 및 개발부터 교육까지의 넓은 스펙트럼의 카테고리를 보여주며 단단한 커뮤니티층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으로 보실 정보는 많은 고래들의 시바이누 매집 현황이 있습니다. 로빈후드라는 거대 고래의 시바이누 지갑 보유량이 3,500만에서 36조까지 늘어났다는 정황이라고 말하는데요. 약 3억 5천만 달러가 증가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계무역기구의 그라나다 상임대표인 저스틴 선도 약 5,800억 개의 시바이누를 전송한 정황을 포착한 오늘 기사도 볼 수 있었습니다. 시바이누의 고래들의 매집량이 엄청난 것만 봐도 곧 반등 시기의 상승량이 폭발적일 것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는 제로폴 현상으로 시바이누가 400%까지 성장을 예측하는 글을 가져와 봤습니다. 제로폴 현상은 간단히 말해 밈코인 가격의 소수점을 없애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0.0128원인 시바이누가 0.1원을 넘어 1원까지 가는 현상을 제로폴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파인더들의 분석가들은 시바이누가 향후 30개월 동안 400%의 상당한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예측했고요. 최근 제로딥으로 인해 시바이누의 가격이 0.000096달러에서 추가 제로딥이 가능하고 최종 1달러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최신 뉴스들과 분석글들을 보셨으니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추천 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요. 바이낸스 상장을 앞두고 있는 밈코인으로서 현재 가치는 0.01원입니다. 최근에 떠오르는 밈을 모티브로 만든 만큼 아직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많이 찾아볼 수는 없는데요. 밈코인의 선두주자였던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이 그랬듯 바이낸스 상장 시 가격이 1000%, 10,000% 우습게 올라갔던 거 기억하시죠? 일부러 제가 가려둔 이 코인은 유튜브의 알고리즘 타서 풀리게 된다면 시가총액에 당연하게도 큰 타격이 있겠죠. 그래서 이미 많은 트레이더들이 알게 모르게 매집을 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도 그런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저희 구독자 채팅방에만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구독자 채팅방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먼저 매집을 하기 위해 참석해 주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코인 바이낸스 상장 전 꼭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저희 채팅방 사칭 피해를 없애기 위해 정보 받아가실 연락처와 성함 요구드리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 카톡 링크에 여러분들이 밈코인 자료와 소통방 링크를 받아가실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저희 구독자 소통방 번호인 9번 혹은 9번 코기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유료 채팅방 아니고요. 현금이나 재물 요구 없으니 안심하고 들어오셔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돈 버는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코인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보도해드리는 코인기자 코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